다낭역에서 잠시 꼼땀을 먹고 이제 그랩을 불러서 주카 무이케 비치, 비엔 무이케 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다낭에 오랜만에 오네요. 한 5년 됐나? 3년 됐나? 5년 됐나? 다낭에 두 번 왔나? 세 번 왔나? 두 번 왔나? 한 번 왔나? 감이 안 오네. 두 번 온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왔을 때는 5월 1일 푸꾸옥에서 마무리하고 다낭으로 와서 5월 1일 뭐 여기 베트남 휴일에 카약 대회에 참가했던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 언젠가는 오토바이를 빌려서 송차반도 한 바퀴를 돌았던 기억이 납니다. 아마 자료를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나중에 자료를 뒤져봐야 되겠네요. 송차 반도에는 몽키, 원숭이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다낭 기차역에서 이제 바로 동쪽 거리로 이동을 해서 송한 한강을 건너서 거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주카 호텔로 이번에는 도미토리에서 지내야 되는데 비용 절감을 위해서 도미토리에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일단 물품 보관이 잘 돼야 좋을 텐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paddleboard station에 가서 paddleboard를 보관을 하면 다낭에서 뭐 길게는 일주일 정도 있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후에는 조용하고 차분한 곳이라면 다낭은 역시 다낭이다. 다낭 중홍 뉴투아. 다낭은 조금 큰 도시, 큰 도시입니다. 그래도 뭐 지금은 우기라서 관광객이 많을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야딘 다낭 한강 서쪽, 한강 서쪽이고 한강을 건너야 이제 동쪽 바다, 무이케 바다 근처로 가게 됩니다. 요즘에는 여기 먹자골목인가 맛집인가 보네. 그랩 오토바이, 푸드 오토바이들이 많은 거 보니까. 요즘에는 베트남도 그렇고 뭐 발리도 그렇고 이 그랩푸드, 그랩에서 <clears throat> 음식 주문해 가지고 먹는 게 아주 일상이 된 것 같네요. 주카에 있을 때 한번 그랩푸드를 좀 활용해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여긴 어디? 파나소닉 HD뱅크, 171 르로이 다낭, 르로이 거리 다낭. 저희가 이제 쇼한 엠랜드마크 한강을 건너게 되네요. 제슈안땅, 제슈안땅. 한강을 건너는 사람들이 꽤 많네요. 다행히 오후가 돼서 지금 비가 그쳤네요. 뭐 여건이 되면, 컨디션이 괜찮으면 무케이 비치에 가서 SUP 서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니면은 뭐 서프 skateboarding을 좀 하든가 조금 쉬었다가 내일 해도 될 것 같고. 소조 호텔. 지금 다낭역에서 무케이 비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앞에 한강이 보입니다. 한강 다리. 다낭도 한강이 있고 서울도 한강이 있고. 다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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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차이나 리버사이드. 저기는 한강이 보이네. 용다리가 보이네. 용다리. 한강의 용다리. 어우, 할아버지도.
오이 오이 오이, 공사 중이네, 공사 중. 하늘 좋네. 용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왔을 때는 오토바이를 빌려서 이쪽 저쪽 많이 돌아다녔는데요. 여기서 호이안도 가고 송차반도도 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 정도의 에너지가 없네요. 그냥 조용히 쉬었다 가기, 조용히 머물렀다 가기, 그게 답인 것 같네요. 바다에서 좀 여건이 되면 서핑, paddleboard 서핑을 하고, 어쨌든 다낭은 관광도시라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후에는 뭐 전체적으로 음식 가격도 그렇고 크게 돈 쓸 일이 없었는데요. 다낭은 도시가 크고 그 다음에 관광지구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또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다낭에 어떻게 변했는지 유튜브에서 가끔 다낭을 많이 보니까 좀 어떨지 모르겠네. 오케이. 날씨 좋네요. 빈콤 플라자 다낭 플로라 비치. 다행히 비가 거의 그친 것 같아요. 동쪽 바다에는 비구름이 별로 없습니다. 이 아저씨는 어디로 가려고? 라이라이라이 야야야. 럭셔리 호텔 우젠. 이 정도에서 끊자.